여호수아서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수아서의 시작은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일 절에도 모세가 죽은 후에, 이 절에도 모세가 죽었으니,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너무 큰 사건이었습니다. 절대적인 지도자가 모세입니다. 그런 모세가 죽었다는 건 대단한 위기죠. 거기다 모세 때는 주로 광야 행군하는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는 완전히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는 거예요. 완전 새로운 국면인데 여호수아는 이제 뭐냐면 정복 전쟁을 치러야 되는 상황입니다. 누가 제일 두려웠겠어요? 전역에서 모세의 부재, 그리고 모세의 짐을 짊어져야 되는 챔피언의 그 무게를 다 감당해야 되는 이 여호수아가 제일 두려웠겠죠. 이 사람 충성자거든요. 정말 충성스러운 캐릭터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하면 충성이에요. 민수기 십사 장만 봐도 정탐꾼들의 보고를 보세요. 모두가 다 동일한 걸 보고 왔습니다. 동일한 조건을 보고 왔습니다. 모두가 두려워 떨고 안 된다라고 악평을 내놓았지만 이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런 캐릭터가 여호수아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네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거기다 막 극히 강하고 담대하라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다라는 건 여호수아가 이 충성의 캐릭터가 지금 떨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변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전쟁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그 대적들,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무게, 모세의 후임자라는 그 무게, 복합 다중적으로 지금 밀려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새가 되었다는 건 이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건데 가보지 않은 길을 다 걸어갑니다. 경제 위기라고 얘기하고 패권 전쟁에, 기후 위기에, 뭐 수많은 어려운 소식들만 우리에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변화, 새로운 국면의 시즌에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분명한 비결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메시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새로운 변화 속에서 승리하기 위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엎드려 동행을 사모하라. 신속한 순종을 준비하고 엎드려 동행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모세가 죽었거든요. 백성들이 삼십 일 동안 통곡을 했대요. 애곡하는 애도의 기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울고 있습니다. 주저앉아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동사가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이 절 보니까 일어나, 건너, 가라.
다 동사입니다. 일어나서 건너 가라. 지금 모세가 없는 상황인데 자리를 털고 그만 일어나라. 일어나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라고 명하시는 거예요. 요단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세요. 진짜 두려운 상황이거든요. 우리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담스럽다 그러겠죠. 지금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아직 저의 리더십이 견고하게 서지 않았습니다. 뭐 이럴 수 있죠. 백성들의 상태가 영꽝입니다. 지금 계절적으로도 타이밍이 안 좋습니다. 우리 좀만 좀 기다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온갖 핑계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내 이성과 내 경험을 다 동원해서 지금 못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논리화 지킬 수 있다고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근데 여호수아는요, 오늘 보면요, 어떤 분석이 없습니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분석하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상황은 지금 최악입니다. 최악이에요. 근데 눈에 보이는 걸 분석하지 않아요. 사실 우리가 너무 많이 분석하다 보면 믿음으로 뭘 행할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 건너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상황을 묵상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가야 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다른 이유는 갈 만한 조건이 아무것도 안 돼요. 오직 가야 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일어나 건너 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새해에도 여러분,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 있습니다. 그 길을 중단하지 말고 계속 가야 되거든요. 왜 가야 되는가? 주님이 가라고 명령하시기 때문이에요. 유일한 비결입니다. 새해에도 여전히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걸음을 멈추지 않는 유일한 비결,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 그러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용기가 뭡니까? 두렵고 떨려도 계속하는 게 용기입니다. 다 두렵고 떨립니다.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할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용기라는 거거든요. 우리 금요일 날도 나눴거든요. 우리가 믿는 신앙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믿는 신앙의 근간은 무엇인가? 말씀이 그렇다 그러면 내 이성과 경험, 내 감정도 다 꺾는 게 우리가 믿는 신앙이에요. 말씀에 내 이성과 경험과 감정을 다 종속시키는 것이 우리가 믿는 신앙입니다. 말씀이 그러면 그렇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아멘하고 수납하고 받아들이는 게 우리가 믿는 신앙이거든요. 오늘 본문이 여호수아의 소명자, 여호수아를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물론 그 전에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의 기름 부어 축복하셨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여호수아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는 장면이 여기인데, 오늘 이 여호수아의 소명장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여호수아가 한마디도 안 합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다른 소명의 기사들 누구를 부르던 간에 다 대사가 있어요. 여호수아는 근데 한마디가 없습니다. 정말 대사가 없는 멋진 인생이죠. 누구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만 계속 말씀하세요. 여호수아는 뭐합니까? 듣고 순종만 해요.
모세도 그렇고 하나님 부르시는데 저는 입이 둔하여 못 갑니다. 이사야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사도 바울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누구시니까 주님? 다 말이 있는데 여호수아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말씀 받고 아멘이에요. 그래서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여호수아가 아멘하고 하는 일이 뭐냐면 백성이 지도자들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딱 한마디 얘기합니다. 준비해라. 삼 일 뒤에 우리는 요단강 건넌다. 한마디 합니다. 이게 충성의 여호수아, 이게 충성의 사람 여호수아거든요. 여러분, 순종할 마음이 있으면 보면 대사가 없는 것 같아요. 순종, 진짜 순종할 마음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대사가 없다. 말없이 신속히 순종을 해요. 아멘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아님, 아멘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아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삶에 원하시는 모습이 이런 모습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 놀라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께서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한마디 말씀을 주시거든요. 이렇게 삼십 분 동안 설교를 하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딱 주시는 감동의 말씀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거를 붙잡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너무 감사한 게 요즘에 이런 부분이 부족하고 이런 부분이 섬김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말씀이 끝남과 동시에 시, 신속하게, 나 이걸 신속한 순종이라고 이름 붙이고 싶어요. 신속한 순종. 말씀이 끝남과 동시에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그 일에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그 일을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넘쳐나서 너무 좋거든요. 지지난주에는 예, 초등부실에 티비가 필요합니다. 끝나자마자 하시겠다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이번 주에도 새벽에 얘기했거든요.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우리 백 명의 영혼들을 먹이고 살리는 교사들을 위해서 누가 한번 이들에게 식사로 섬길 분 없습니까? 또 그것도 줄 서더라고. 잘랐는데도 계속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앞으로는 그냥 한다 그러면은 뒤에 있는 사람들도 그냥 다 하라 그러려고, 그만 자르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인데 내가 자른 것 같아가지고 아 이젠 안 자르려고 그냥 계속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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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쓰려고 그냥 하루에 다 써버리려고. 쓰는 거 전문가예요. 하세요. 예. 난 나를 위해서는 안 쓰거든. 남을 위해서는 나 잘 쓰거든. 예. 밥만 하러 가는데 밥값하고, 밥 샀어요? 그럼 저는 커피를 살게요. 또 커피 산대 하고, 커피 샀어요? 그럼 저는 선물 살게요. 뭐죠? 선물 나눠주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준비가 돼서 교사들이 벌써 힘을 받고 시작을 하니까 세미나 시작하자마자 구름에서 비가 내리더라고요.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나의 작은 헌신과 나의 작은 드림이, 나의 작은 순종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생명과 같은 단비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정말 너무 큰 은혜와 감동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뭐냐면 신속한 순종입니다. 우리 놀라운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년 안에 정말 말씀에 하나님 내게 이 말씀 주셨다 그러면 신속하게 순종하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달란트 비유 같은 거 보면요, 잘 아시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있거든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와요. 거기서 하나님한테 게으르고 악하다고 책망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그 결과만 보고 있는데, 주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의 본문의 단어들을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바로 가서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바로 가서, 받자마자 바로 가서. 두 달란트 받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와 같이 하여. 그럼 그가 누구겠어요? 앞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 대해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가서 땅을 파고. 뉘앙스가 달라요. 칭찬을 받았던 다섯 달란트 받았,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로 가서 즉시로 신속하게 움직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뭐냐면 가서. 완전히 뉘앙스가 다릅니다. 근데 칭찬받은 사람은 뭐예요? 바로 가서 칭찬받은 겁니다. 신속한 순종. 반대로 책망받은 사람은 뭐라고 책망하십니까? 게으르고 악하다고 얘기합니다. 게으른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은 빠를수록 좋은 겁니다. 신속할수록 좋은 거예요. 그런 태도가 있어야 능력이 나타나죠. 충성자 여호수아의 능력은 순종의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끝나자마자 다집합. 삼 일 뒤에 요단강 건넌다. 그리고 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들었냐면 여러분, 쉐마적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거 뭐냐? 듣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건가? 우리는 듣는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들으라. 쉐마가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교회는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왕성해져야 되고요. 우리가 우리 편에서 해야 될 반응은 뭐냐면 신속하게 아멘하고 가는 겁니다. 요단강 건너가라. 그냥 가는 거예요. 일어나 건너 가라. 여호수아가 이 말에 순종을 하죠. 그리고 칠 절 팔 절도 보면요, 계속 반복되는 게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이겁니다. 말씀대로 가라. 말씀을 순종하라. 승리의 비결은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만 따라가면 순종한다, 승리한다고요. 인간은 결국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말씀 떠나면 인간은 다 죽습니다. 두려움밖에 없고요. 남는 게 말씀 떠나면 담대함이 다 사라집니다. 결국 말씀 떠나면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 상황과 현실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상황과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여호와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뭡니까? 마, 내가 말하는 건 내가 책임질게. 내가 말한 건 반드시 내가 지킬게. 그게 여호와거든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임, 분이시라는 거예요. 오면서 바깥에 크게 글씨 쓴 거 보셨어요? 교회에 좀 관심 좀 갖고 오세요. 뭐 신호등만 보고 오세요? 아, 정말 아무도 못 봤나요?
<laughs> 아무도 못 봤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우리는 에? 강하고 담대하라? 이쪽에서 오시는 분들 어떻게 봤지? 저쪽에서 오시는 분들 봐야 되는데 가다가 보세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썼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제 강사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큰 울림과 도전이 됐어요. 음. 교사들에게 이렇게 도전했어요. 우리 다 같이 들었어야 돼. 교사 이렇게 도전했어요. 여러분이 설교하는 마지막, 여러분이 분반 공부하는 게 그게 어떤 애에게는 정말 인생의 마지막 분반 공부일 수가 있고 인생의 마지막 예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냥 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그 한 영혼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지 않으면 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메시지 던졌거든요. 그러면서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지금 분당에 있지만 예전에 안산에 있었어요. 안산에서 제일 큰 교회 있었는데 그 목사님 계세요. 김인중 목사님이라고 아시죠? 동산교회. 그래서 나랑 그 목사님이랑 닮았다고 그 친구는 계속 그러대. 아, 김인중 목사님 같아. 맨날 빨리빨리 안 하면 난리 나는 성격이. <laughs> 맨날 그러대. 고마워 그랬어. 거기는 그런데요. 신년에 다 일어나세요 한 다음에 이제 리더십을 싹 모아놓고 한대요. 우리도 한번 해볼까 봐. 새벽 기도 안 하는 사람, 새벽 기도, 오늘 새벽 기도 하신 분만 앉으세요. 우르르 앉는데 또 한 사람들 하고, 오늘 내게 맡겨진 영혼들의 이름을 다 못 외우는 사람 그대로 서 계세요. 그럼 또 이제 앉는데. 그럼 마지막에 남은 사람들이 있대. 그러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의 가치가 어떤 것인데 우리가 이렇게 목회하면 되냐? 우리가 이렇게 교사로 섬기면 되냐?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섬기면 되냐? 그런 도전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한 문장이 어떻게 보면 지나가는 어떤 사람, 그냥 신호등을 기다리는 어떤 사람에게, 소망을 잃은 어떤 사람에게 정말 힘과 꿈과 다시 살 수 있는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문구를 달아봤거든요. 근데 우리 교인들도 안 보네. 그래서 이름을 바, 이걸 인사를 좀 바꾸려고 그래요. 이제 내일부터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하면 내일 새벽부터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일부 때 했는데 되게 반응 안 좋대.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면 돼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아멘. 올 한 해 그런 한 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단강이 도대체 언제 갈라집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들어갔을 때 갈라져요. 발을 담그니까 갈라져요. 그 철옹성 여리고가 언제 무너집니까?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를 메고 뺑뺑 도니까, 돌고 돌고 도니까 진짜 무너져요. 결국 순종의 발걸음을 떼니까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의 순종이 마음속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나의 순종이 즉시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신속하게. 우리는 이 순종하는 믿음이 정말 필요한 게 이 급변하는 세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에서 변함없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신속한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순종하면 왜 승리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가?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이미 내가 너에게 약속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이미 내가 너에게 명령했지 않느냐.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도대체 이 명령을 그럼 언제 하신 거예요? 신명기 삼십일 장 칠 절부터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함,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이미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내가 너에게 주기로 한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땅을 향해 가라. 그러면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않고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는 약속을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너는 순종해라. 이 말씀에 순종만 해라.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만 해라. 밟기만 하면 다 너의 땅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반드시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으면, 하나님이 내게 비전을 주셨으면, 내게 꿈을 주셨으면 뭘 주신 줄 아세요? 감당할 능력을 반드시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감당할 능력을 반드시 주신다고요. 그 능력이, 그럼 그 능력이 뭐냐는 거예요. 동행입니다. 가장 큰 능력은 동행이에요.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구 절 다시 한번 눈으로 보세요. 어디로 가든지입니다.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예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입니다. 우리가 보통 무언가를 놓고 기도할 때 이 길입니까? 저 길입니까? 이런 거에 주로 목을 걸잖아요. 그걸 고민하잖아요. 이 직장에 가야 됩니까? 저 직장에 가야 됩니까? 그리고 이 대학에 애가 가는 게 맞습니까? 여기에 가는 게 맞습니까? 어, 이 집을 여기에 사야 됩니까? 저기에 사야 됩니까? 우리 보통 그런 고민들을 하고 살잖아요. 보통 우리의 고민이라는 것들이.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동서남북 어디든 상관없다. 하나님만 모시면 거기가 바로 승리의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만드는 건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지 내 인생의 오른쪽이냐 왼쪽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그 어디나 베스트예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만 모시고 살면 그 어디나 가장 좋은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합력하여 선. 하나님만 모시고 살면 거기가 가장 여러분에게 허락된 가장 복된 자리며 어떤 악조건에서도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좋다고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보면 너무 좋은 상황과 여건이라고 반드시 이기거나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뭡니까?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승리합니까? 하나님과 동행, 동행하면 무조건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여러분 청년 때부터 구했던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출애굽기 삼십삼 장 보면 모세는 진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젊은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가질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만 기다리는 사람이 여호수아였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만 기다리는 사람이 여호수아였다는 것입니다. 지도자 모세의 눈치를 보지 않았던 거예요, 이 사람은요. 모세가 들어가도 계속 엎드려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렸던 사람. 엎드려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게 능력을 주십시오. 그 은혜를 갈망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랬어요. 하나님과 이 사람 철저하게 동행했어요. 하나님의 임재만을 사모했다고요. 동행이 능력이라는 걸 알았던 게 여호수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진짜 자산은 뭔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과의 동행이 큰 자산임을 믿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오늘 도전하시는 건 뭐냐면 다른 거 구하지 말고 동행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동행, 동행. 우리가 얼마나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까? 내 인생에 하나님이 빠져있는 자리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삶의 선택들이 너무 많습니다. 선택을 하는데 정말 하나님 없는 선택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구석구석에 하나님이 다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내가 기도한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거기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지 않고 간섭하시지 않는 삶의 영역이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건 일차적으로 뭐냐면 가서 너 싸워서 가나안 땅 가서 정복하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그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이미 그 땅을 너에게 줬다. 이미 너, 너가 차지한 땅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미 너에게 준 땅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짜 부르심의 일차적인 목적은 뭐냐면요, 내 백성이 내가 준 땅에서 나와 동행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라는 것을 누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동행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가 가장 내 인생이 복된 때입니다. 좌로나 우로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오늘 나의 삶의 이 부분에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는가, 임재하시는가, 동행하시는가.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께서 그걸 요구하십니다. 동행이 능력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행 없는 승리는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올 한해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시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날 부르신 주님의 뜻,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날 부르신 주님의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사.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주님 내 편에 서서
우리 한번 선포합시다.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우리 한번 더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우리의 목소리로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 내주 교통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동행하시는 은총이 신속하게 주의 말씀이라면 반응하며 오로지 엎드려 주의 임재만을, 주의 동행만을 바라고 소원하며 원하는 머리 숙인 놀라운 교회 모든 영가족 머리 머리 위에와 성도의 가정과 주의 몸인 이 놀라운 교회 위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